안녕하세요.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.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이벤트는요. 탐앤탐스에서 어플을 신규 가입했을 때 무료로 아메리카노 한 잔 쿠폰을 주는 이벤트를 소개시켜주고 싶은데요. 어, 타인의 양도가 불가하고요. 그리고 상업적인 매매를 어, 허용하지 않아요. 그래서 이 쿠폰은 본인이 직접 어, 이용을 하셔야 되는 그런 쿠폰입니다. 어, 그러면 이제 자세히 여기 화면을 보시면은 신규 가입자만 해당된다는 거, 그리고 쿠폰 두 개가 생성된다는 거. 첫째, 무료 아메리카노 쿠폰, 둘째, 샷 또는 시럽 추가 쿠폰이고요. 유효기간이 한 달이에요. 그리고 혹시 생일이 어, 지금 어, 현재 근처이신 분들은 어, 지금 이제 어플 다운받으셔서 회원 가입하시면 더 좋은 게 생일자 무료 size up 쿠폰도 함께 발행이 돼요. 그래서 세 장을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유용한 쿠폰일 것 같아요. 그러면은 고정 댓글에 제가 그 마이탐 어플 다운받을 수 있는 그 링크 바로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